자, 삼 쿼터 이어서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폼 안 갖고 온 이인규 선수가 엉덩이 보여주고 있네요. 네. 만약 저희 팀에서 죽었어. 자, 이어서 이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병경 선수 군대 입대해 보니까 어때요?
뭐 어때요?
진짜 사나이 되는 것 같아요? 김로빈 잡아주고요. 박두영 들어갑니다. 김영현 선수 공격을 해줘야 되는데 공격을 안 하네. 미친놈 심장인데 진짜. 어, 김태훈 잘해줍니다 오늘. 잘 뺐고요. 장광훈. 아, 나 강이야 이런 것 같은데. 넣어줍니다. 이인규. 속공에서 확실히 오픈코트에서는 강점이 있어요. 다만 세트가 너무 약하다는 게 좀 아쉬운 거죠. 그죠? 세트에서 슛이 없다 보니까 속공에서 확실히 더 하는 것 같아요. 장광훈 선수 수비는 참 좋은데 공격이 아쉬워요. 야, 이거 당했어. 이인규, 한태건 둘이 친구인데 이인규 서비스 해준 건가요? 저런 건 파울 진짜 하지, 할 필요가 없었는데 당했어요. 당한 게 아니라 이건 그냥 손만 들어주면 되거든요. 한태건 친구한테 엿먹이고 저렇게 좋아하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이십 대 십칠입니다. 야, 장태원은 반성해야 돼요. 본인밖에 센터가 없는데 계속 파울 트러블 걸리고 있어요. 저런 거 사실 쓸데없는 거거든요. 그죠? 바꿔서 얘기하면 돌핀스도 한번 장태원 다리, 장태원 다리 두드려봐야 된다. 그죠? 근데 두드리질 않아. 장광훈이 파울 트러블 걸리네요. 인천대 오늘 파울 관리는 되게 아쉬워요. 아까부터 계속. 길현규? 아, 길현규에 보면 아무리 봐도 파워포워드지 하면서 좀 땡겨주고 해봐라. 너 뭐하니? 너는 뭐하니? 이런 군대 가면 안 되는 거야. 들어갑니다.
박구영, 한태건. 야! 이건 한태건 미스예요. 인사이드 들어가는 빅 맨한테 무릎 밑으로 던져주면 어떻게 받으라고, 그죠? 죽으란 얘기지. 안 들어갔고요. 장태원. 아, 이, 이인규. 아! 이렇게 되면, 야, 파울 세 개 걸립니다. 야, 장태원 이거 공을 잡았다가 방심했어요. 그죠? 자, 인천대 이제 문, 문제가 생깁니다. 공을 keeping 잘했어야 되는데 박부상 멍하고 있다가. 자, 갑니다. 박두영. 한태원 잘 줬고요. 아, 파울입니다. 인천대는 십칠 번 김진환 선수 들어가네요. 박두영. 한태건이 하이로 들어가는데 자꾸. 아니, 한 번, 한 번 턴오버면 되지 두 번이나 합니다. 한태건답지 않아요. 이거는 두 번이나 같은 미스를 하고 턴오버한 거거든요. 이거는 기령기 선수가 좀 멍 때리는 파울이에요. 상대가 작전 타임을 불고 넘어가서 하겠다는데 그걸 파울 끊습니다. 사 분 이십일 초 남겨놓고 이십 대 이십 동점인 가운데 인천대 작전 타임입니다. 한태건 선수 저 구 학년이니까 왕정이지 만약에 제가 감독했으면 아마 욕먹을 것 같은데요. 같은 턴오버를 연장을 두 번 했거든요. 인사이드로 누가 봐도 줄 거 아는 패스를 무릎 밑으로 연장을 두 번.
이 층 볼 튀기지 마세요. 이 층. 난간 기대지 마세요.
자, 한태건 대 박진환. 박진, 한태건 잡습니다. 박두영 안 들어갔고요. 어, 김로빈. 박두영, 한태건. 김로빈. 이거 뭐죠? 아! 김로빈 선수 자기가 싼 똥 자기가 치웁니다. 저런 플레이하면 혼나야겠죠. 자, kick-in입니다. 이 세트 리셋이고요.
아, 이거 무리하는데요. 김동희 또 리바운드 잡아주고요. 한태건이 문제 있어요. 아니, 안 되는 걸 왜 계속합니까? 저 벤치에서 지적해야 돼요. 약간 멘붕 온 느낌이에요. 인사이드가 상대 커 끝내다가 촌촌한 데다 계속 집어넣고 있어요. 잡아도 별로 할 게 없거든요. 아, 턴오버 지금 한태건 지금 뭐 아까 멘붕 왔는데요? 한태건의 연이은 네 개, 네 개의 무리한 플레이가 지금 샤트를 갖다가 지금 이제 곤경에 몰아놨어요. 한태건답지 않은 플레이 계속 나왔습니다. 근데 한 방에 끝내려고 하는 거죠. 마음이 급하니까. 야, 김영현 나옵니다. 파워까지 몸싸움 벌이라는 얘기죠. 박두영 어디까지 해줄 수 있을까요? 혼자 하기는 쉽지 않은데. 정희재, 자, 김노, 자, 박두영. 야, 파울 만들어냈네요. 이거는 파울 만들어냈어요. 이제 양쪽 다 팀파울 들어갑니다. 박두영이 노련하네요. 팀파울 만들어냅니다. 정희재도 뭔가 보여줘야 돼요. 이런, 아, 진짜 황당한 패스를 합니다. 지금 정희재. 뭐 하는 거죠? 이거 트래블링인데요. 정희재 선수가 기대치만큼의 아쉬움이 좀 있네요. 기대치에서는. 야, 정건 넣어줍니다. 점수 차이가 벌어집니다. 이게 정희재가 좀 확실히 한태건 들어왔을 때 멍한 플레이했고 정희재가 아직 기대, 역량이 못 미치고 있어요. 야, 이 돌핀스 잡아줍니다. 정건, 길현규, 길현규, 길현규 넣어줍니다. 점수 짝 벌어집니다. 지금 타임 불렀다고 난리 나는데 한태건 선수가 불제네요. 야, 블락당합니다. 안 불 수도 없고 불 수도 없는 상황으로 불리네요. 자, 인천대 위기입니다. 돌핀스 승리 잡았고 일단 분위기를 이런규 넣어줍니다. 두 점 차 리드 잡습니다. 한태건이 아까 무리한 거 네 개가 여, 여기까지 오게 되는 게 전초예요. 안 되는데 계속 넣거든요, 안에다가. 사실 잡아도 할 거 없었어요. 진짜 사이즈가 너무 차이 나기 때문에. 파울인가요? 아, two shot입니다. 지금 이 여기까지 온 것은 장타원도 파울 트러 파울까지 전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일 경기랑 지금 저거랑. 자, 갑니다. 이십구 대 이십. 두 점 차 돌핀스가 리, 리드를 잡는데 또 돌핀스 작전 타임인가요?
네.
이거는 돌핀스 작전 타임 아닌데.
힘들다. 지난데.
쥐가 올라오. 자, 그 노래 가끔 생각나. 자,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쥐, 쥐, 쥐. 아. 자, 보시면, 어여, 어디로 땡겨볼까요? 자, 이천십육 비디알과 함께하는 점프물배 대학 동아리 최강전 팔 강전 두 번째 경기입니다. 매년 일월 일일 때마다 이제 이걸 하니까 대학생들한테는 좀 나오기 쉽지 않을 거예요. 내년도 지금 이제 숫자를 줄여야겠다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 많다고 생각해서 저도 힘들고. 그 동아리 분들도 좀 줄여야지 좀 저거 하지 않을까요? 아, 저도 힘드네요. 이거 열여섯 팀 하는 거. 일월 일일 날 이거 하는 거 솔직히 힘들거든요. 아, 정희재
왜요? 어디 있어요?
들어갑니다. 이십구 대 이십이. 오랜만에 득점하네요, 인천대는. 야! 야, 인, 이거 돌핀스가 upset 하겠는데요? 아! 파울입니다! 아쉬운데요. 스틸 할 뻔하다가 파울합니다.
자, 정희재 아까 자유투 두 개 중에 한 개 놓쳤죠? 보겠습니다. 자유투, 자유투 연습해야겠네요. 자유투 폼이 좋은 폼이 아니에요. 공을 대충 잡는 것 같아요. 지금 제대로 잡았거든요? 힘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폼 좀 잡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돌핀스가 이변, 이변을 만들어내나요? 아, 이거 진짜 돼. 아, 이렇게 되면 이인규도 파울 네 개입니다. 거기 손을 왜 넣나요?
선수 교체할게요. 나 나가지 마자, 나가지 마자, 나가지
이인규가 이거는 아까 장터원이랑 똑같이 보내야 됩니다. 그냥 놔둬도 되거든요. 뒷선이 있으니까 잘 뛰어 들어갔고. 근데 그거 손을 집어넣었어요. 자, 이, 이것도 애매해진다. 다시 일 번 들어갑니다. 이 점 차. 정희재한테 쉬지 않고 자유투가 오네요. 아, 정희재 선수 자유투에 대해서 정말 아쉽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가드가 두 개 중에 한 개밖에 못 넣는다는 거, 계속. 야, 길현규! 자, 삼십삼 대 이십이로 돌핀스가 십일 점을 앞선 가운데 삼 쿼터 종료됩니다.